네, 미래엔 중단원 평가문항 첫 번째 중단원이죠. 지수 로그 이어서 칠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세 수의 대소를 바르게 비교한 것을 물어보고 있는데요. 일단 루트 삼이라는 거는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네 제곱근 루트 오라는 건 오의 사분의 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, 또 마찬가지로 여섯 제곱근 루트 십삼이라는 건 얘는 십삼의 육분의 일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저는 이거를 이렇게 바라보려고 합니다. 그 지수가 지금 각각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일과 육분의 일이 있는데 얘를 좀 통일시켜줄 생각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분모 십이짜리인 지수로 갖도록 만들 생각인데요. 얘는 삼의 십이분의 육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, 그럼 요 녀석은 지수 법칙에 의해서 삼의 육 제곱의 십이분의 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괜찮으시죠? 그리고 두 번째 있는 녀석은, 어, 오의 십이분의 삼 제곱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. 그 다음 얘도 오의 세제곱을 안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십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마지막 것도 보시면 얘는 십삼의 십이분의 이 제곱 얘기할 수 있고, 얘는 십삼의 제곱 요거에 십이분의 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 그러면은 이제 다 지수가 십이분의 일제를 만들어졌으니까 저희 괄호 안에 있는 것만 잘 비교해 주시면 되겠죠. 삼의 육 제곱은 계산해 보시면 이게 칠백이십구 나올 겁니다. 칠백이십구의 육분의 일 제곱이라는 거고, 얘는 오의 세제곱 계산해 보시면 얘는 백이십오의 십이분의 일 제곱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십삼의 제곱은 얼마죠? 얘가 백육십구죠? 백육십구에 십이분의 일 제곱 나오기 때문에 가장 큰 건 뭐다? 어, 가장 큰 거는 얘가 일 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일 등. 일 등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백육십구가, 크, 백육십구가 크기 때문에 얘가 두 번째로 크다. 이 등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얘가 가장 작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어진 관계 부등호를 만족하는 정답은 이 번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네, 정답 이 번입니다. 네, 괜찮고요. 그 다음 팔 번 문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곱셈 공식을 잘 활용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어, x가 다음과 같은 관계식 만족할 때 x세제곱 빼기 x, 아, 다시 x세제곱 빼기 삼 엑스의 값을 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. 전 먼저 일단 x제곱을 좀 해보고 싶은데, 음, 아니다. 세제곱 바로 할게요. 그냥 x세제곱은 그냥 바로 쓰겠습니다. 이의 삼분의 일 제곱 더하기 이의 마 삼분의 일 제곱, 요거의 세제곱이죠. 이걸 전개하는 방법은 먼저 앞에 거 세제곱하고 뒤에 거 세제곱하고 쓸게요. 이의 삼분의 일 요거의 세제곱 더하기 그리고 이의 마 삼분의 일 요거의 세제곱. 그리고 어떻게 전개가 되냐면 이 둘이 곱한 거에 세 배를 써주시고 더하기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곱하기 이의 마 삼분의 일, 그리고 앞에 거와 뒤에 걸 더하는 식으로 전개를 시킵니다. 그쵸? 기억나십니까 여러분? 자, 그러면 바로 지수법칙에 의해서 얘는 간단하게 얘기가 될 것 같아요. 이 녀석은 그냥 약분시켜주면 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얘도 약분시켜주면 이의 마일 제곱이니까 얘는 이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어, 얘네를 보면은 얘가 곱해서 소거가 돼요. 지수법칙에 의해서 더해주면 지수에 영만 남으니까 어, 그럼 이 경우에는 뭡니까? 그냥 일이 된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? 네, 그렇기 때문에 쟤는 소거되고 세 배 더하기 더하기 세 배 이의 삼분의 일 제곱 더하기 이의 마 삼분의 일 제곱이 될 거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괜찮으시죠? 그러면 따라서 x세제곱 빼기 삼 엑스라는 건 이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세 배 이의 삼분의 일 플러스 이의 마 삼분의 일, 이게 x세제곱이었죠? 그리고 x의 세 배를 하게 되면은, 세 배를 빼게 되면은 빼기 세 배 이의 삼분의 일 제곱 더하기 이의 마 삼분의 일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좀 편하게 소거되는 게 딱 보이죠? 이렇게 소거가 될 겁니다. 그러므로 이 값은 이분의 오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. 네, 어렵지 않습니다. 이어서 구 번 문제 보도록 하죠. 이십칠의 x제곱과 삼의 y제곱과 a가 같다라는 거죠. 얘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이십칠의 x제곱도 a, 그리고 삼의 y제곱도 a라는 겁니다. 그러면 저는 이걸 통해서 어? 이십칠이라는 건 a의 x분의 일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, 여기서부터 삼은 a의 y분의 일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저희가 알고 있는 정보, 여기서 문제에서 알려준 정보는 x분의 일 빼기 y분의 일이라는 게 이라고 알려줬죠. 그럼 이 값을 저희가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러면 x분의 일은 각각 여기에 지수에 있고 y분의 일은 여기 아래 거에 지수가 있죠. 지수끼리 뺄셈이 가능하려면 그 식끼리 나눠주면 되겠죠. 그래서 요 식을 양변 나누게 되면은 a의 x분의 일 제곱 나누기 a의 y분의 일 제곱 하게 되면은 저희가 문제에서 주어진 정보를 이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a의 x분의 일 빼기 y분의 일, 이게 지수에 올라갈 거고, 그러면 요 값이 지금 구역, 어, 이십칠이었고요. 요 값이 삼이었기 때문에 이십칠 나누기 삼을 하게 되면은 이 값은 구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얘를 이제 대입을 해봐야 되겠죠. x분의 일 빼기 y분의 일이 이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건 a의 제곱이 구라고 되는 거고요. 양수 a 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제곱하여 구 되는 양수는 삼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네, 이렇게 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구 번의 정답은 삼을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 십 번, 얘는 활용 문제네요. 별의 등급은 제일 밝은 별을 일 등성, 제일 어두운 별을 육 등성으로 분류하고 일 등성에서 육 등성까지의 그 밝기는 일정한 비율로 감소한다고 합니다. 일정한 비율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거죠. 그럼 얘가 뭔가 지수랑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. 일 등성의 밝기가 육 등성의 밝기의 백 배라고 합니다. 오 등성의 밝기는 육 등성의 밝기의 몇 배인지 구하시오. 자, 그러면은 그 비율이 알 오제곱이라고 하면은 얘는 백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그 왜냐면 일 등성과 육 등성 차이에, 사이에 그 간격이 어떤 비율 다섯 개만큼 들어갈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알 오제곱이 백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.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R만 알면 될 겁니다. 그쵸? 왜냐면 오 등성과 육 등성은 그냥 그 간격 하나만큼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? 네. 자, 여기서 주어진 정보가 뭐 십의 영 점 이 제곱 그리고 뭐 십의 영 점 사 제곱 나와 있는데, 저희 이 백이라는 거는 십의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, R을 구하기 위해선 양변에 오분의 일 제곱을 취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R이라는 건 십의 제곱, 요거에 오분의 일 제곱 얘기할 수 있고, 얘는 십의 오분의 이 제곱, 즉 십의 영 점 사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얘는 그 정보에서 얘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. 얘는 이 점 오일 배. 따라서 이 점 오일 배 밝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네, 어렵지 않고요. 십일 번 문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되게 복잡해 보입니다. 하지만 천천히 하나하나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합니다. 이 m이 정수라는 거 눈여겨봐야 되고, 네, 그럼 하나하나 보겠습니다. 먼저 이백오십육분의 일, 요거의 사분의 구 제곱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. 이백오십육이라는 건 이를 몇 번 곱해야 되죠? 여덟 번 곱해야 됩니다. 근데 그 역수에 있으니까 얘는 그 괄호 안에 있는 게 이의 마 팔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, 얘의 사분의 구 제곱이 있는 거죠. 약분시킬 수 있습니다. 그럼 얘는 이의 마이너스 십팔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중괄호 안에 있는 거 해결했고요. 그 다음에 이의 마 십팔 제곱이 이 중괄호 안에 있는 거고, 요 녀석의 삼분의 팔 제곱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. 얘는 또 약분시켜주면은 이의 마이너스 육팔 사십팔 제곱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, 얘가 그럼 대괄호 안에 있게 되는 거죠. 괜찮죠, 여러분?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건 이 이의 마 사십팔 제곱 요거 안에, 아, 요게 이거의 n분의 일 제곱이라는 거는 이의 마이너스 n분의 사십팔 제곱이 돼야 될 텐데, 얘가 뭐가 나와야 된다? 얘가 자연수가 나와야 한다고 합니다. 이의 어떤 거듭제곱이 자연수가 나오려면은 꼴이 어때야 되는지 생각해 보시면, 어, 그러기 위해서는 얘는 이에 여기 어떤 지수꼴에서 얘가 어때야 되냐면 딱 그냥 결론 말씀드릴게요. 얘 영 이상 정수여야 됩니다. 영 이상의 정수. 어, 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된다고 하면은 걔는 납득이 되는데 영도 포함시켜야 되는 게 중요하죠. 왜 그러냐면 모든 수의 영 제곱은 일이 되기 때문에 일도 자연수에 포함이 됩니다. 그래서 저 지수가 영 이상의 정수가 되도록 만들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. 자, 그러면 이 m이라는 건 무조건 음의 정수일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사십팔에 의해서 나누어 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? 그래서 저희는 사십팔의 약수만 잘 생각해보시면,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사십팔을 분해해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어, 이가 총 네 개 있고 삼이 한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소인수분해 결과로 사십팔의 약수는 총 몇 개입니까? 예, 지수끼리 하나씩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곱하는 거죠. 얘는 열 개입니다. 그럼 이 약수 각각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게 되면은 저 이, 이 지수가 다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수가 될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따라서 주어진 정답은 열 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어, 제가 강조했던 이 영 이상이라는 거를 사실은 여기서 활용할 수가 없는 게 분수가 일단 분자가 사십팔이기 때문에 영이 될 수는 없습니다. 사실은 그렇죠.
네, 어쨌거나 이 m은 사십팔을 나누어 떨어뜨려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약수의 개수만 잘 세주면 되는 문제입니다. 정답은 열 개고요. 마지막으로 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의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 삼이라고 합니다. 이때 요 값을 구하라고 하고 있죠. 얘는 일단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, 어, 지수의 결과로 나오는 거는 얘는 항상 양수입니다. 그러니까 양수의 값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요 값을 저희가 한번 그 t라고 한번 해볼까요? 요 t랑 주어진 관계식이랑 어떤 관련이 있는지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 t의 제곱과 관련이 있습니다. 그쵸? T제곱이라는 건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제곱 이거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의 이엑스제곱 그리고 더하기 앞에 거 제곱하면 이렇게 되겠죠? 뒤에 거 제곱하면 이의 마이 x제곱 되고 그 다음에 전개하면 둘이 곱한 거에 두 배가 나올 거 아닙니까? 둘이 곱하면 근데 소거되는 게 딱 보일 거예요. 소거된다는 거 일만 남는다는 거고 이렇게 두 배 해주게 되면은 얘는 더하기 이가 생깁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관계식에 의하면 앞에서 주어진 게 얘가 삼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값은 오가 될 거고 따라서 제곱하여 오 되는 것 중에서 저희는 양수를 선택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그냥 t는 루트 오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관계식도 곱셈 공식 인수분해를 잘 활용하면 되는 거겠죠. 얘는 어떻게 전개가 됩니까? 얘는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제곱 이게 하나씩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앞에 거의 제곱 그리고 둘이 곱한 거를 빼야 되는 거죠. 조심해야 됩니다. 빼기 일 그리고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그러면 일 번의 결과에 의하여 이 값은 저희가 얼마라고 구해놨죠? 루트 오라고 구해놨습니다. 그리고 뒤에 항에 어, 뒤에 인수에서 이의 이엑스제곱과 이의 마 이엑스제곱은 삼이라고 했었고 거기서 일을 빼야 되기 때문에 얘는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과는 이 루트 오라고 구해주시면 되겠네요. 네, 이렇게 십이 번까지 풀어봤습니다.